남녀가 만난다는 건 신기해. 고작 만나봐야 손가락에 꼽을 수 있을 정도지 않을까? 세상에 반이 여자고 남자잖아. 근데 그 반 중에서 10명도 안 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게 기적이지 않아?
기적이지.
너 나랑 사귈 수 있어?
나는 뭐.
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. 난 너를 남자친구로 생각하고 싶지 않거든. 너도잖아.
그렇지.
모든 남녀가 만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.
그럼 기적이.